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수퍼스타로 돌아온 배우 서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나사렛 슈퍼스타. 오! 잠깐만. 아두, 유다를, 예? 이 작품을 있게 하신 분이요? 예수님? 작곡까지. 앤드류, 제가 앤드류로 알고 있어가지고 우리 앤드류 로이드 웨버. 가볍지? 난 가볍지치. 혼삼. <laughs> 안녕. 이거 뭐야? 잠깐만. 난 갑부. 난 공부. 지저스의 대사인가? 넌! 아, 난 겟세마네 가사라고요? 왜? 나 겟세마네 진짜 이건 가사 아는데. 잠깐만, 나 진짜 제발 알아요 이거. 난 왜 죽이 제일 유명한 거라고요? 아, 나 유다 노래만 너무 해가지고 와, 나 겟세마네 진짜 다 외웠었는데. 아, 거부조차 난 거부조차 할 수 없는 존재인가요? 왜? 아, 진짜 이게 생각이 안 나네. 이번에 2년 만에 이렇게 또 시어터 플러스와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번에 11월호로 여러분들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에 이제 우리 작품 뮤지컬 수퍼스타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11월 10일부터 우리 광림아트센터 BBCH홀에서 만나도록 해요. 극장에서 만나요.